70대인 경우에는 20대로 돌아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또 과도한 기대를 하지 말고 10년, 20년 정도 젊어진다고 생각하시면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너지성형외과 대표원장 정경인입니다. 오늘은 안면거상은 정해진 연령대만 하는 게 아니라 20대부터 60대, 70대까지 할 수 있는 다양한 수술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면거상은 중력에 의해서 자꾸 내려오고 노화에 의해서 피부 톤이나 떨어지게 되면은 밑으로 내려오는 현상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팔자주름, 심부볼 뭐 여러 가지들을 중력의 반대 방향으로 다시 올려놓는 수술을 통칭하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경우에는 나이 드신 분만 수술 받는다고 생각하게 되는데 20대에 윤곽 수술을 해서 이제 많이 처지거나 선천적으로 좀 잘 처지는 분들은 20대나 30대에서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설명드리는 시간입니다. 20대 같은 경우는 맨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윤곽을 하게 되면 보통 이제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축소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줄이게 되면 당연히 이제 피부가 남게 되고 그게 이제 노화처럼 보이는 현상이 생기죠. 그래서 뭐 심부볼이 처져가지고 여기 볼록해지고 팔자주름이 깊어지고 이중턱이 생기고 이런 현상이 생겼을 때 이제 많이 하게 되고요. 20대도 뭐 30대도 선천적으로 피부 톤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잘 늘어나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미리 좀 당겨줘 놓으면은 향후에 노화가 진행되더라도 덜 나이 들어 보이는 현상을 겪게 됩니다. 중장년층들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부터 노화가 진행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눈꼬리 처지고 눈썹 처지고 그다음에 팔자주름, 자울, 그다음에 이중턱 이렇게 여러 가지 부위들이 이제 눈에 보이게 되고 본인들이 그걸 갖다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타겟으로 해서 치료를 하게 되죠. 보통 70대 같은 경우는 속된 말로 그냥 전체 다 하셔야 되는데 이마부터 목끝까지 한꺼번에 다 하시기에는 체력적으로나 아니면 회복 기간이 이런 게 너무 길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나눠서 하게 되죠. 그래서 뭐 풀 안면거상 전체 하고 뭐 이마거상 따로 하고 뭐 목거상 따로 하고 아니면은 하관 그러니까 전체를 다 하고 그다음에 이마 따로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묶어서 하게 되죠. 요즘에는 제가 볼 때는 한 50대에서 60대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50대, 60대 분들 중에 특징적으로 요즘에는 이제 일을 하시는 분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50대, 60대인데 바로 회복을 해야 되니까 자기는 미니 거상만 하겠다라는 분도 있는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본인의 생활 습관, 그다음에 사회생활 때문에 간단하게 뭐 하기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그걸 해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만 원칙적으로는 이제 50대, 60대는 풀거상 하는 게 맞죠. 70대도 사실은 관리를 잘 받으시는 분들은 필러를 했다가 보톡스 했다가 실 했다가 여러 개 복합적으로 해서 오시는 분들이 더 많아서 첫 경험인 경우에는 많지는 않습니다.
노화 정도에 따라 다른데, 시술을 받았다고 해서 풀거상 안 하고 이런 건 아니고, 이제 시술을 받는 것 중에 예를 들어서 실리프팅 정도는 흉살이라든지 뭐 이런 게 없기 때문에 풀거상 해도 되고, 수술을 여러 번 했을 경우에는 이제 이미 당겨진 게 있을 경우에는 당길 게 많지 않은 경우가 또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또 미니거상이나 아니면 SMAS 브이넥이라든지 아주 일부분만 할 수도 있죠. 드물긴 하지만 간혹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처졌고 그 다음에 이제 피부 톤이 없는 경우에는 드물긴 하지만 그런 적도 있기는 했습니다. 오히려 이제 반대로 문제 전혀 없고요. 20대 초반에 빨리 처졌기 때문에 사실 그걸 방치했을 경우에는 30대, 40대 때 더 많이 이제 노화가 오기 때문에 미리 간단하게 당겨 놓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고요. 이제 70대인 경우에는 반대로 이제 20대로 돌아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또 과도한 기대를 하지 말고 10년, 20년 정도 젊어진다고 생각하시면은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20대인 경우에는 이제 그냥 미니거상 정도, 그리고 30대, 40대, 뭐 50대는 부분별로 목 부분만 목거상 아니면 SMAS 브이넥 같이 간단한 수술, 60대, 70대 정도면은 이제 풀거상 위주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연령대별로 받는 안면거상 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안면거상의 목적은 문제가 생긴 부분을 이제 궁극적으로 치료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20대부터 70대까지 다양한 부위에 다양한 원인으로 오시는데 그런 부분들을 다 치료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시너지성형외과 정경인이었습니다.